같은 직업, 다른 나이, 세대 공감 토크쇼.
세대를 뛰어넘는 커리어 잡수다 코리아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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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이렇게 하는 거 맞죠?
아, 맞습니다.
네, 하세요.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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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저희가 아주 특별한 곳을 찾아왔어요.
네.
우리가 보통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하는데 여기 계신 분들은 하늘의 별을 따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그만큼의 뭔가 성과를 보여주시는 분들입니다.
음. 음.
저희가 온 곳은 어디인가요?
사실은 이곳은 이제 저와 같은 사람들이 오긴 정말 어려운 정말 정말 이곳을 돌아보다니 신기합니다.
맞아요.
육군 사관학교입니다.
맞습니다.
아, 진짜.
육군사관학교.
예, 맞아요.
오늘은 저희가 두 분을 만나볼 텐데요. 졸업하신 분과 졸업하실 분.
네.
육군사관학교 소리도 나요, 지금?
어.
<laughs>
흥복! 안녕하세요. 육군사관학교 삼십팔 기 졸업생 예비역 소장 고성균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충성! 육군사관학교 사 학년 칠십구 기 장정우 생도입니다.
어.
정말 특이한 게 보통 뭐 단결, 뭐 필승 이런 거 하는데 우리 장군님은 지금 행복 이렇게
어.
아, 그때 구호는 이제 충성 이렇게 해서 이제 국가와 국민에게 충성을 했고,
인사를 하셨거든요.
어.
지금은 이제 현역이 아니니까, 예, 제가 이제 유튜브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뭔가 경례 구호가 필요한데, 필요한데 뭘로 할까 그러다가 그래 우리가 다 같이 행복하게 사는 것이 꿈 아니겠나. 그래서 이제 행복 이렇게 이제, 예, 구호를 쓰고 있습니다. 예. 저를 통해서 군대를 썩 좋아하지 않았던 국민들이 그런 인식을 좀 불식시키겠다는 생각을 하고 시작했는데, 현재까지는 제 스스로는 대단히 만족을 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저를 통해서 군대를 <laughs> 좋아하려고 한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사실 뭔가 행복이란 단어를 들으니까 약간 경례하면 좀 이렇게 약간 근엄하고 막 이런 생각이 드는데 좀 포근한 느낌이 들어서 개인적으로 행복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네. 어.
근데 사실은 뭐 행복이라고 하면 좋겠지만 이 군대, 군인이라는 게 뭐 그렇게 꼭 즐겁지만은 또 않은 게 현실이잖아요.
네. 아, 절대 않죠. 사실 아직도 저희는 휴전 국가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뭐 남성분들은 의무적으로 또 군복무를 해야 되니까 사실 힘들었어요.
음, 맞아요. 음.
네.
그렇죠. 그리고 우리나라가 아직 모병제가 아니라 징병제고
맞아.
네.
현재 징병제를 유지하는 나라가 육십육 개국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다들 뉴스 봐서 아시겠지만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때문에 또 라트비아 같은 경우는 징병제를 다시 부활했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어.
예.
아니 뭐 사실 뭐, 뭐 징병제든 뭐 모병제든 사실 뭐 어떤 이유에서든지 저희의 딱 그 목표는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음.
바로 국가를 사랑하는 마음 뭐 이런 거 아닐까.
음. 말아, 맞습니다. 이 두 분도 그런 마음가짐으로 군인이 되시고 되실 텐데 어떤 결심으로 군인이 되셨는지 먼저 우리 장군님께 여쭤볼게요.
네.
하지만 원래 목표는 다른 게 있었는데 예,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이제 재수를 하게 됐는데
아이고.
음.
친구들이 아르바이트해서 이제 학원도 보내주고 하고 고생을 많이 하는 걸 보고 빨리 시험을 봐서 친구들 고생하는 걸 좀 줄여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진학지라 그러는 책을 사서 보니까 사관학교가 시험을 빨리 봐서 또 돈도 안 들고, 예, 그래서 사실 이제 육사에 들어왔는데 들어오는 첫날부터 아, 분위기가 이건 딱이다, 나한테 맞다.
음.
예, 예,
오.
저희 때 문과 전교 일 등이 육사 같거든요.
예.
그래서 어,
예.
오.
그렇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우리 장정우 생도님은 어떻게 하다가 이곳에 오시게 되신 건지.
어, 저는 전쟁 영화나 드라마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 밴드 오브 브라더스라는 영화를 보다가 이제 아, 그런 군인들의 희생 정신이나 또 솔선수범하는 모습이 멋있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어. 네.
네, 확실히 신기하네요.
어, 그러니까.
영화를 보면서 전후에 어, 이런 거 어때요? 막상 와보니까 좀 비슷해요?
음.
아니면은?
그래도 열심히 그 멋진 선배 생도님들과 또 훈육 요원님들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돼야겠다 하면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음. 또 나에게 군인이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저는 군인이란 어떻게 보면 명예라고 생각합니다. 군인이란 직업이 본인이 선택한 길이고 또 다른 직업들과는 다르게 돈을 많이 벌거나 또는 휴식 여건이 많이 보장되진 않습니다.
음.
하지만 본인이 사명감을 가지고 또 본인 직업에 대한 소명 의식을 가지고 한다는 점에서 이제 명예가 되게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근데 우리 장정우 생도님이 영화나 뭐 드라마를 보고 군인이 되겠다라고 결심하셨다고 했는데 사실 우리 그 장군님이 생도 시절이 그 칠십 년대 후반에서 팔십 년대 초반 어떻게 보면 한국의 격동기였단 말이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가장 그런 영화나 드라마의 배경으로도 많이 나오고 사건 사고가 많을 시기에 생도 생활하셨는데 그때 좀 어떠셨나요?
네, 예, 맞아요. 예, 예. 어, 아주 국가적으로 혼란스러운 시기였죠. 예. 제가 그 생도 이 학년 때 이제 뭐 십일육, 십이 십이 이제 이런 일들이 있었고, 그 십이육이 나던 날은 사실 그 당시 삼 학년생, 사 학년 생도들이 졸업 파티를 하도록 돼 있던 날이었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저 뒤로 이제 연기도 되고 이렇게 해서 많은 이제 혼란도 좀 있었고, 또 당시 그 십일육에 연관됐던 어, 박정희 대통령의 아들, 그 다음에 그 김재규 중앙정보부장의 동생, 그 다음에 이제 정승화 참모총장의 아들이 다, 예, 그 생도나 장교로 이 같은 울타리 안에 같이 근무하고 있어갖고, 예, 상당히 좀, 어, 애매한, 예,
어.
<laughs> 애매하다.
그런 시기였죠. 예, 예.
음.
아니, 어떻게 된 건지 막 물어보시거나 보통 이렇게 그래도 같이 있으면 야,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이런 거 안 물어보셨어요?
그러니까 동생이
어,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정승화 장군 아들하고 같은 반이었는데 아버지가 당시 안 좋은 상황에 놓여 있으니까 그 물어볼 수 없죠.
네. 오, 네.
예, 예.
아, 그래도.
우리 장군님 같은 경우는 지금 아마 우리 청취자, 아, 시청자분들도 보시면 너무 유쾌하고 호탕하신데 지금 은퇴 후에 또 특별한 활동을 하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음.
제가 이제 은퇴하고, 어, 숙명여자대학교에서 이제 교수를 작년 이월까지 하다가 일찍이 뜻한 바가 있어서, 예, 이제 유튜브라는 것을 이제 시작을 해서,
음. 어이구.
어.
예, 지금, 예, 재밌게 운영을 하고 있고, 또 개인적으로는 이제 이 노래도 좀 배우고 싶어서, 예, 노래를 잘 못해서, 예, 어, 서울 사이버대학교라는 곳에 등록, 성악과에 등록을 해갖고 이제 삼 학기까지 이제 마쳤습니다. 예, 예.
와.
예, 지금 이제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대한민국의 뭐 남자들은 대부분 그렇고, 심지어 이제 여성분들도 집안에 어떤 형태로든 간에, 예, 군대 갔다 온 분들이 다 있거든요.
네. 관심 있죠. 그쵸.
예.
남편, 오빠, 남동생 등등등.
예, 예. 아니면 갈 사람이 있든지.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 대한민국은 모든 가정이 다 군대 가정인 거예요. 그러니까.
음.
그래서 근데 그분들이 대체적으로 군을 예쁘게 안 봐요. 너무 고생스럽다, 혼났다.
아, 맞아요.
그런 걸 저도 이제 많이 들었기 때문에 제가 많이 부족하지만은 유튜브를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아, 그분들이 군대를, 국민들이 군대를 좀 좋아하도록 만드는 역할을 한번 해볼까?
음.
이런 생각을 갖고 이제 유튜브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음. 하고 계시는구나.
스펙트럼이 어마어마하시네요.
그러니까요.
예.
어.
스펙트럼이 잠깐만 그러면은 장군님으로 전역하시고 교수님 하시고 유튜버 하시고 학생이시고.
그쵸. 육, 어.
오, 내가 이거 경험한 것이 별거 아닐지 모르지만은 그것을 또 엄청 소중하게 생각할 사람들이 있거든요. 뭐 아프리카 뭐 속담인 거에 보면은 노인 한 명이 죽는 것은 도서관 하나가 불타는 거와 똑같아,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예.
어.
이제 그래서 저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잘했든 못했든 내가 축적했던 이 경험을 음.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어딘가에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갖고 유튜브 하면 흔적이 남아 있는 거니까.
어. 네.
이 기증품이라는 거를 보통 이제 제대하고 내신다고 하더라고요.
아, 예, 예.
예. 근데 그 중에서 특히 우리 장군님께서는 명패를 이곳에 기증을 하셨다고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들었어요.
네, 예, 예. 어, 그 육사 교장은 이제 통상 그 군단장을 마친 쓰리스타가 이제 중장이 와서 이제 임무 수행을 하는데, 어, 제가 이제 투스타 소장으로 왔던 것은 이제 육사에 그 안 좋은 사고가 있어갖고 전임자가 이제 전역을 하다 보니까, 예, 제가 이제 결국 이제 오게 됐어요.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저는 투스타로 이제 와서 근무를 했는데 어려운 시기였고 또 이 육사를 다시 이제 일으켜 세워야 되는 그런 힘든 시기였기 때문에 항상 그 제 사무실 책상 위에 이제 소장 고성균, 고 이제 학교장이라고 돼 있죠.
네. 음.
예. 학교를 떠나게 됐을 때 무엇을 남길까 그러다가, 아, 이제 책상 위에 놔두고 내 스스로 내가 이제 고민을 했던 이 명패를 놔두고 가는 것이 어떨까.
음.
그러면은 이제 혹 나중에 누가 이 명패를 보게 되면은 왜 소장이 있을까? 어, 이렇게 궁금해 갖고 뭐 찾다 보면은 좋지는 않은 거였지만은 아, 이런 어려움이 있었구나.
음.
아, 그래서 지금 다시 이렇게 잘 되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예, 좀 많이 느꼈으면 어떻겠는가 이런 생각을 갖고 제 명패를 이제 기증을 하고 이제.
음. 네, 네, 네. 음. 아니, 근데 진짜 저희 프로그램 보시는 분들이 사실 또 실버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예, 예, 예.
내가 은퇴한 후에 무엇을 할까 고민할 때 우리 진짜 장군님처럼 내가 좋아하는 분야에 나만의 도서관을 영상으로 만드는 뭔가 되게 의미 있을 것
그렇죠. 예, 저는 예.
음, 저는 딱 그 장군님이 딱 봤을 때 떠오르는 건 진짜 선한 영향력인 것 같아요.
같아요. 음.
딱 본인이 딱 경험한 것들 이런 것들을 아주 긍정적인 에너지로 딱 보여주고, 사실 이 콘텐츠를 보시는 분들도 와, 진짜 재밌게 사신다 이런 생각 많이 할 거거든요.
맞아요. 음. 우리 장정우 생도님 보시기에 보통 장군님 하면 딱 그 느껴지는 포스가 있잖아요.
예.
오늘 뵈니까 어떠세요?
네, 지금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잘 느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게?
뭐가 느껴지고 있는 거야?
<laughs> 어떤 게?
제가 지금 차려, 그러니까 앉은 자세를 되게 바르게 하고 있는 게
어. 아, 야.
아,
아, 그럼 내가 없으면 어떻게 앉는 거야?
조금 더 편해질 것 같습니다.
아, 편하게 앉아. <laughs> 허리에 힘 빼고 편하게 앉으라고.
아, 또 근데 그만의 또 포스가 있으니까요.
아 맞아요.
이렇게 딱 정자세를 하고
뭐 또
예.
있는, 예, 육사생도만의 포스.
이때는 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저도 그랬으니까.
이렇게 저희 오늘 두 분과 함께 했습니다. 여기 육군사관학교에서 고성균 장군님 그리고 우리 장정우 후배님과 함께 했고요. 같은 직업 다른 나이 세대공감 토크쇼.
세대를 뛰어넘는 커리어 잡수다 코리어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안녕.
안녕.
안녕.